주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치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7장입니다. 417장 찬송 드립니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영광의 들을 지나 저 푸른 바다 건너 천사의 노래소리 내 귀에 들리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기니 이 세상 악한 세력 날 잊지 못하네. 슬픔과 근심 걱정 이후에 없으리니 시험이 닥쳐와도 나 염려 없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죄인 위에 십자가 졌으니 이 만세 반석 위에 나 굳게 서겠네. 밤 지나가기까지 나 참고 기다리며 새 아침 동토올 때 주 만나 뵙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1장 27절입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 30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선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주와 동행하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무슨 맛으로 인생 사십니까? 무슨 맛으로 사십니까? 달리 말한다면 무슨 낙이 있길래 인생 여정을 걸어가시는가요? 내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제 한마음 축제를 통해서 우리 안에 기쁨과 새로움이 싹튼 줄 믿습니다. 이 힘 가지고 새로운 출발을 해보길 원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내 인생에 어떤 설레임, 어떤 기대가 내 안에 있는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손주 보는 낙으로 사신다라는 말이 있지요. 또 어떤 분은 내 통장에 날마다 매달마다 때가 되면 그날 어김없이 들어오는 국가에서 주는 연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둘이 아니라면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무엇으로 내 인생 에너지를 얻고 있는가?
이 땅에서 그 의미를 찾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자식 때문에 내가 산다 라고 하지만 정말 평생 자식 때문에 살 수 있겠는가? 내가 돈을 좀 벌 때에, 내가 잘 나갈 때는 이 재미 가지고 힘 가지고 살아낼 수 있겠지만 그것은 영원하지도 아니한 것이죠. 내가 즐겨하는 것, 운동이나 산책이나 다른 취미생활 때문에 내가 마음이 설레기도 하고 기다려지기도 하지만 이것도 내 마음의 여유가 있고 시간 재정에 도움이 있어야지만 즐길 수 있는 것이지, 마음의 여유가 없거나 시간이 없거나 돈이 부족하면 이것을 가지고 인생 맛을 살아내기에는 역부족이기도 하는 거죠. 공부가 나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가? 새로운 도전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그 어떤 무엇보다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살맛 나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맛 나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바울사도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런 복음으로 살아내고 있고, 복음으로 승리하고 있고, 복음으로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따라서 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것을 강조하고 있죠. 바울 자신은 감옥에 있지만 빌립보 교인들은 감옥 밖에 있지만 감옥 안에 있든 밖에 있든 관계없이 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동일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무엇인가? 여러 의미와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1장 27절에서 30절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본다면 세 가지로 우리에게 언급을 하고 계시죠. 첫 번째 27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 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어떻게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복음에 합당한 생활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무엇하라? 협력하라. 협력하라. 이것이 합당한 삶이다. 이것이 인생 사는 맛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마음 한 뜻 되게 쉽지 않은 사람입니다. 협력하는 것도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 때문에 한 마음 한 뜻을 품고서 협력하는 것이 합당한 삶인 줄 믿습니다. 교인들 서로 다 다릅니다. 추구하는 것, 방향, 신앙 색깔, 삶의 스타일, 각자의 모든 성격 다릅니다. 하지만 복음이라면 우리가 한 마음 한 뜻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을 위해서 협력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뜻과 맞으면 협력하고 내 뜻과 맞지 않으면 협력 않겠다. 이것이 사람의 기본적인 주관이죠. 이 주관이 있을지라도 복음 앞에 순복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인 것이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협력하는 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대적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이죠. 대적들은 복음 때문에 멸망한다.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너희는 복음 때문에 무엇 받았다? 구원받았다. 너희는 구원받은 자들이고 결국 마지막에 천국 갈 자들이다. 결국 승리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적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에게 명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에 합당한 생활 두 번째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 누구 때문에? 대적 때문에. 우리 대적은 누구입니까? 사탄 마귀입니다. 근데 사탄 마귀가 자기는 드러내지 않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일합니까? 권력자를 통해서 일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는 것이죠. 그들은 가면 쓰고 있습니다. 투명 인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묘하게 계략을 가지고 거짓이 아버려서 활동하며 우리 틈을 보고서 끼어들면서 흔드는 것이죠. 어떤 방법, 어떤 수단 가지고 우리에게 공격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이 한 가지는 그 어떤 대적이 나를 향해 달려든다 할지라도 뺏을 수 없습니다. 사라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바로 이 마음 가지고 두려움을 이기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사탄 마귀뿐이겠습니까?
내 미래를 생각할 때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내 건강 볼 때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나보다 힘센 사람 볼 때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시대의 혼란 볼 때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한번 잡히면 잘 안 떠납니다. 근데 이 두려움은 바이러스 힘이 있죠. 나뿐 아니라 내 주변에게 이 두려움을 전파하는 능력이 있어요. 이 두려움을 복음으로 이겨내며 승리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내 마음을 흔드는 것들 내쫓아 버리고 나를 대적하는 악한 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서 승리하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무엇인가? 29절 말씀입니다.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은혜를 주신 것, 이 은혜가 무엇인가? 복음이죠. 복음. 이 복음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믿을 뿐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죠. 하지만 그를 위하여 무엇도 받는 것이다? 고난도 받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이걸 달리 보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따라서 합니다. 은혜로 고난을 이기라. 은혜로 고난을 이기라. 바로 이것이죠. 우리 인생 여정 고난이 다 있습니다. 건강의 고난, 재정의 고난. 그런데 보니 가장 큰 고난은 뭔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잘 안 되었을 때 오는 고난이 가장 큰 고난입니다. 나는 괜찮은데 내 배우자가, 내 부모가, 내 자식이 힘들어할 때, 바로 서지 못할 때, 이 마음의 고난은 그 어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고난을 없이 해달라 간구합니다. 문제 해결해달라 간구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과의 관계의 고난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끌고 갈 것인가? 결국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사람에 대한 이 마음의 고난은 사라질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 낼 것인가? 어떻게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겠는가? 바로 그것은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은혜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이죠. 값없이 선물 주신 이 복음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고난은 없애버릴 수 없습니다. 그림자입니다. 내가 사는 이상 그림자는 나를 따라 붙을 것이고, 내가 움직이는 이상 이 그림자도 같이 움직일 것입니다. 늘 내 곁에 서서 따라 붙어서 내 자신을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은혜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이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고난에 합당한 삶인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은혜로 고난을 이겨내며 두려움을 이겨내며 그리고 한마음 한뜻으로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며 승리하는 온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새 날을 시작하는 첫 시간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 앞에 나와 머리 숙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을 아버지께 송두리째 올려드리오니 복음의 힘으로 이겨나가며 복음과 동행하며 복음에 열심일 수 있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복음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대적으로 말미암아, 고난으로 말미암아, 갈등으로 말미암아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복음으로 굳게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엎드릴 때에 복음의 능력을 쏟아부어 주시옵시고 빈틈들을 다 메꾸어 주시옵시고 영적으로 깨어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문이 열려지길 원합니다. 기도할 때 병이 낫길 원합니다. 기도할 때 길들이 보이길 원합니다. 우리 온 성도의 가정을 붙잡으시고 이 나라 민족의 여정 가운데 역사하시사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 마지막 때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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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하신 풍성 크신 아버지 주님, 모든 모든 제목 맞춰서 맞춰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늘 감사하며 기도하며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도우시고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 줄로 믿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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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님,
아버지,
주님.